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성도들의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주님의 강림에 대한 말씀을 나눴는데, 자, 살아서 믿는 우리들과 이미 믿고 죽은 성도들이 있잖아요. 자, 주님 강림하실 때 살아있는 우리들이 먼저 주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죽은 성도들이 먼저 부활하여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살아있는 우리들이 주님을 이제 영접하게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자, 16절 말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자, 이 표현은 뭐냐면 이제 주님이 강림하실 때, 우리는 이제 재림인데요. 그 강림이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동서남북 모든 사람들이 주님이 강림하신 것을 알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이단들이 자신들이 뭐 재림 예수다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예수로 둔갑시키고 사람들을 현혹하지만 성경에는 분명히 이 세상 사람들이 주님의 강림을 다 알 수 있도록 하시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은밀하게 내가 재림주라 얘기하는 사람들의 말을 현혹되는 것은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호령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뭐냐면 이제 군대 용어인데 군대에서 어떤 작전을 개시하기 위해서 신호를 보내는 그런 뭐 어떤 구체적인 말이라기보다는 군대의 어떤 작전을 시작하기 위해서 보내는 신호, 혹은 왕이나 지휘관이 어떤 부대 행사에 참여할 때 이제 그 부대원들을 집중시키는 어떤 그런 이제 신호, 호령, 이제 이런 소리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이제 소리를 발하는데 주님께서 친히 그 소리를 발함으로써 재림의 시작을 알리고, 그리고 천사장의 소리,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이게 이제 같은 의미인데, 자, 하나님께서 직접 나팔을 부는 게 아니라 천사를 통해서 나팔을 불잖아요. 그러니까 천사장이 신호를 보내면 천사들이 하나님의 나팔을 이제 마치 합주하듯이, 한두 명이 그냥 삑삑거리는 게 아니라 하늘에 있는 온 천사들이 주님의 이 강림을 기념하기 위해서 시작을 알리는 그런 나팔 소리를 분단 말이에요. 이 온 세상에 이 나팔 소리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퍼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 죽은 자든 산 자든지 모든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깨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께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자, 여기 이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 이 표현은 영원히 죽었다가 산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 죽은 몸들이 다시 새로운 신령한 몸으로 다시 부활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을 이제 경험한단 말이에요. 신령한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주님을 이제 영접하게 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 자, 주님께서 언제 강림하실지 재림하실지 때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죽어서 주님을 뵐 수도 있고 살아서 주님을 만날 수도 있는데 아무도 모르죠, 그걸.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죽은 성도들이나 살아남아 주님을 믿는 성도들이나 똑같이 이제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자, 먼저 앞서 죽었다가 부활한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진다. 우린 이걸 이제 휴거라 그래, 휴거. 자, 주님께서 이제 오심을 소리로서 호령과 그 다음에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불게 될 때 주님께서 이제 이 땅에 강림하시고, 그리고 죽은 성도들이 부활하고 살아서 믿는 성도들이 다 들려 올라간단 말이에요. 에녹과 엘리야처럼. 응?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엘리야나 에녹이나 엘리야는 바로 이 부활한 성도들의 하나의 예표로 먼저 보여준 하나의 이제 사건이죠.
우리도 그렇게 죽은 자들이 다시 일어나서 주님을 영접할 것이고, 살아있는 우리들이 주님을 만난다면 우리도 죽지 않고 에녹처럼 들림을 받게 될 것이다. 자, 이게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한단 말이에요. 신령한 몸이 돼서 우리가 막 공중을 붕붕 떠다니는 것처럼, 우리의 이 육체가 아니에요. 새로운 영적인 신령한 육을 입고 주님을 공중에서 영접하게 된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이제 천년왕국이라는 이제 표현을 쓰는데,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 하신다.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기 이제 이러한 말로는 하나님의 이 말씀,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서로를 위로하라. 자, 주님이 강림하시고 재림하시는 것은 분명하지만 이 분명한 사실 때문에 아, 내일 오시면 어떡하지 하고 오늘 내가 할 일을 하지 않고 또 직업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항상 눈을 뜨면 아, 오늘 주님이 오시나 오늘 오시나 이런 마음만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바른 이 주님에 대한 재림 신앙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뭐냐? 주님이 오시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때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 영이 깨어 있지만 우리는 주님께서 부르신 이 사명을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성실하게 믿음으로 충실하게 수행을 해야 됩니다. 주님 오실 것이다 그래가지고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언제 오시나 하고 우리가 바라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믿었다가 죽었어요. 죽음 이후에 내가 어떻게 될지 알아. 응? 그러고서 우리가 거기에 대한 믿음을 가지지 못한다면, 사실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이 믿음의 근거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보지 않으면 내 것으로 삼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 땅에서 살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믿음도 필요하고, 우리가 주님 강림하실 때 우리의 죽은 몸이 다시 부활해서 신령한 몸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도 우리가 믿음으로써 성도 안에 서로서로 어렵고 힘들고 질병과 아픔, 상처들이 있을 때 우리가 다시 주님을 만날 것에 대한 이 소망, 부활의 소망을 우리 서로 북돋아 주면서 격려하면서 위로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를 위로해 준다는 거. 여러분, 어떤 때는 힘이 쭉 빠질 때도 있고 어떤 때는 힘이 막 들어갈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힘이 들어갈 때는 힘이 빠지는 사람을 좀 격려하고 도와주고, 또 그 사람이 또 힘이 빠졌다가 다시 힘을 얻으면 또 다른 연약한 사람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힘을 실어줄 수가 있겠죠. 그리스도 안에서 나 혼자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몸의 파트, 지체로서 서로 서로를 돌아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서로 서로를 돌아보는 거. 무슨 흠집을 내고 상처를 주의해서 보는 게 아니라 뭔가 연약함이 있으면 내가 좀 도와줄 수 있을까? 그리고 힘들 때 위로가 되어줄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서로 서로를 돌아보며 힘과 용기를 얻고, 그리고 부활에 대한 참 신앙을 여러분들이 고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죽어서 믿든 살아서 주님을 만나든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영원히 우리 육체는 물론 흙으로 돌아가겠습니다만 이것이 우리에게 죽음의 끝을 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시 주님을 새로운 신령한 몸을 얻고 주님을 영접하고 맞이하게 될 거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봉착했던 이 재림과 부활에 대한 이해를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재림과 강림에 대한 이 신앙이 이렇게 좀 희미해지고 없는 그런 때가 많단 말이에요. 이 말씀을 자꾸 고취하고 내가 살든 죽든 다시 부활해서 주님을 <clears throat> 공중에서 만나게 될 거다 하는 그런 믿음으로 어렵고 힘들더라도 소망을 갖고 일어서서 주님의 부르심 앞에 끝까지 순종하여 나가는, 그래서 주님의 생명의 면류관을 차지하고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높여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은혜가 역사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죽은 자의 부활, 살아있는 자들의 주님을 영접했을 때 새롭게 변화되는 우리의 부활을 참된 소망으로 우리가 믿고 그 말씀을 저희들이 붙잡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어렵고 힘들고 환난과 고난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이 부활의 소망을 놓치지 않고 생명의 면류관을 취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총 가운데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